연세가 드신 분들 중에서 많은 분들이 자기가 30대, 40대부터 현재 60대 후반, 70대까지 같은 체중을 30년, 40년을 유지를 해왔기 때문에 자신은 과체중이 아니고 아주 건강한 상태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을 굉장히 자주 보게 됩니다. 오늘도 그런 분을 두 분을 봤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제가 좀 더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오늘 방송을 합니다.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의학 지식을 보더라도 예전부터 같은 체중이 그대로 유지돼 왔다는 것이 어떻게 보면 안 좋은 것으로 보일 수도 있다는 것을 인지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좀 더 토론을 해볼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강의 전에 공지사항 하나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벌써 비디오 나갔는데요. 이번 주 토요일, 그러니까 6월 23일 날 오전 10시에 세인빈센트 병원에서 간염과 간경화에 대해서 무료 강의를 하는 것에 대해서 제가 비디오를 벌써 나갔는데요. 잊지 마시고 만약에 시간이 되시면 그리고 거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꼭 참여해 주셔서 거기서 FibroScan이라고 해서 간경화도를 보는 기계도 무료 검진을 해드리니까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환자를 보면서 이제 당뇨든 고지혈증이든 아니면 그냥 나이가 드시는 분들에 대한 건강 관리를 하는 데에서 체중을 빼라는 말을 종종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말을 하면은 많은 분들이 내가 30대, 40대에도 이 체중이었는데 지금까지 잘 유지하고 있다. 그래서 나는 건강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체중을 그대로 유지했다는 그 말이 좋은 말일 수도 있기는 한데요. 대부분의 경우에 꼭 좋은 말이 안 되는 경우가 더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이 예전부터 그 체중을 유지했다면 지금은 과체중입니다. 아니면 지금 살이 찐 겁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자, 이렇게 30대, 40대에도 내가 이 체중을 유지를 했는데 지금 65, 70이 됐는데 같은 체중을 유지하고 있다라는 말은 결과적으로 지방이 더 많이 생겼다고 볼 수밖에 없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자, 쉽게 말하면 20대, 30대 근육이 70대에 되신 분들이 같은 양의 근육을 가지고 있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죠. 물론 육체미를 하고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해서 근육을 탄탄하게 가지고 있는 분은 가끔가다 있긴 하지만 거의 100명 중에 98명 정도는 20대, 30대의 근육보다 지금 70대의 근육이 훨씬 적은 양이죠. 그래서 그렇게 됐는데 체중을 그대로 유지했다는 것은 근육량이 줄었는데도 결과적으로 뭐가 늘어난 겁니까? 지방이 늘어났다는 거죠. 그래서 자, 문제는 그래서 이만큼의 근육이 없어졌다고 하면 그만큼의 근육을 대처한 게 지방이라면 지방은 이만큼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지방이 여기에 쌓이진 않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쌓이는 데가 복부 비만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나이살이 들어서 복부 비만이 됐다. 뭐 나이가 드니까 배가 뭐 붓는 거야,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게 뭐 많은 사람들이 그렇다고 해서 꼭 그게 정상은 아니죠. 우리가 미국, 특히 뭐 미국 그리고 한국에서도 많이 발전을 선진국이 되다 보니까 너무 많은 양의 음식이 굉장히 싼 가격에 쉽게 우리들에게 다가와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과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모든 사람들이 지금 자기가 필요하지 않은 이상의 음식을 섭취를 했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그 비만이 돼버렸죠. 그래서 지금 NIH 부속기관에 있는 그 통계에 의하면 40세 이상의 여성에서 3분의 2가 과체중이거나 비만이라고 나와 있고, 50세에서 59세의 사이 여성에서는 30%가 과체중을 넘어서 비만이라고 밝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더 나아가서 올해 3월 27일 날 미국 의사학회지인 자마에서 발표된 것은 과체중과 우리가 과체중과 더 비만하면 비만이라고 하죠. 과체중, 정상, 과체중, 비만 이렇게 하는데 이 BMI로. 그런데 폐경이 넘어선 여성에서는 이 과체중이라고 부르는 거를 비만이라고 부르고 정상 BMI를 과체중으로 잡아야 된다, 그런 식으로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이 BMI 거기에 맞춰 보니까 폐경이 된 여성에서는 여기에 같은 비만도를 잡으니까 거기에 따른 심혈관계 질환이 훨씬 많았기 때문에 과체중이 비만에 맞춰서 계산을 한 것이 그 폐경 전의 그 리스크와 비슷하게 간다로 생각을 해서 이 체중을 과체중을 좀 더 낮춰야 되지 않을까 하는 이런 논문이었는데요. 많은 의사들이 거기에 대해서 당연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30대에 같은 체중을 70대에 갖고 있다는 것은 근육이 줄였고 그 근육이 줄은 반면에 지방으로 가득 찼죠. 그러니까 같은 체중은 예전에 같은 체중이 지금은 비만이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의 몸의 근육과 비만의 비율이 똑같다고 한다면 결과적으로 나이가 70이 되면 예전보다 체중이 줄어야지 정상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한국 분들 중에서 굉장히 육체미를 하시고 막 근육을 키우시는 분을 제외하고는 다들 같은 체중을 유지를 했다는 것은 비만도가 높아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의 대부분 100명 중에 99명이 거의 그렇게 비만도, 같은 체중은 비만도가 높아졌다는 걸로 생각을 해야 된다는 말을 제가 드린 겁니다. 자, 제가 이 비만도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이유가 우리가 NIH, 미국 정부기관 중에 하나인 NIH에서 조사한 통계로는 자, BMI가 25에서 30 정도 되는 사람들은 사망률이 증가하고 BMI가 30 이상이 된 사람은 BMI가 20에서 25 된 사람과 비교를 해서 할 때 사망률이 50%에서 100% 정도 증가를 했다고 나왔기 때문입니다. 물론 심혈관계, 그러니까 뭐 하트 어택, 심근경색증 아니면 스트로크, 이렇게 뇌졸중 이런 것들도 증가가 됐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볼 때 우리가 쉽게 체중 관리를 해야 된다는 말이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BMI 아니면 체중 관리에 신경을 쓰는 이유고, 그게 결론은 몸에 있는 지방을 줄이라는 얘기죠. 살 빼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많은 한국 분들, 연세가 드신 분들이 살 빼는 거에 굉장히 민감해요. 왜냐면 살이 빠지면 쭈글쭈글해지죠. 그러면 나이가 많이 들어 보이고, 그러면 그럼 특히 여성분들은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센시티브하면서 싫어합니다. 그런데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그렇게 좀 살을 빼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말씀드리면 많은 여성들이 그래도 나는 이쁜 게 더 좋다 뭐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는 분 당연히 있어요. 자, 그러면서 무슨 컴플레인을 하냐면 무릎이 아프대요. 자, 걸을 때마다 무릎에서 그 체중을 다 지탱을 시켜줘야 되는데, 그러면 무릎에 무리를 가는 거를 줄여주려면 체중을 줄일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게 그 자신의 무릎 통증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결론은 체중을 빼라는 말을 또 하게 되죠. 그래서 이게 단순히 그 심혈관계 질환뿐만 아니라 무릎의 통증이나 다른 질환에도 영향을 끼치는 거기 때문에 살을 빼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들이 통통하면 주름이 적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죠? 이게 팽창을 했으니까. 근데 그 살이 빠지면 이렇게 되고 쭈글거리고, 그리고 그러면 더 늙어 보인다. 뭐 그런 미용적인 이야기를 하시는데 건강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굉장히 많은 오해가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살을 빼면 힘이 없어가지고 못하겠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건강하게 먹는 걸 줄이고 운동을 하셔서 예를 들어서 10파운드를 뺐다 하면은 당연히 피곤증이 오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여기서 이 피곤증이 오니까 내가 살을 빼니까 병든 사람처럼 이렇다, 살 빼는 게 안 좋다 이렇게 인식을 하시는데, 자, 여기에 굉장히 큰 오해가 있습니다. 자, 여기 이 방송을 드시는 분들이 대부분이 요요 현상이라는 거를 들어보셨죠? 요요 현상이라는 거는 자기 살을 뺐을 때 몸에서는 다시 그 체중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돌아가려고 하는데, 그러면 예를 들어서 10파운드 정도를 빼면 그런 요요 현상이 일어나기 시작하는데요. 그럼 요요 현상이 일어나려면, 그래서 체중이 다시 올라가려면 몸에서 뭐를 해야 됩니까? 움직이지 않고 많이 먹게 만들어야죠. 그래야지 살이 다시 찌지. 그렇기 때문에 움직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몸에서 나른하고 피곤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제 요요 현상이 일어나는 가장 주된 증상이 이제 피곤함증인데요. 이럴 때에 이게 보통 분들은 살을 빼니까 내가 건강이 안 좋아져서 피곤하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내가 지금 10파운드를 뺐기 때문에, 잘했기 때문에 피곤한 거예요. 몸에서 자꾸 올라가려고 하니까.
그래서 그때일수록 내가 체중을 뺐으니까 당연히 내가 이걸 돌아가려고 하는 성질 때문에 이렇구나. 그러니까 그때 더 열심히 운동을 해가지고 운동을 하면 기운이 좀 나거든요. 운동을 하기 전에는 힘들어가지고 운동을 못한다고 생각을 할지언정 숨차는 운동을 하면 운동을 한 다음에 더 개운함을 느끼면서 에너지가 솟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해줘야 되고, 그래서 많은 다이어트 프로그램에서 식사만 가지고는 체중을 뺄 수 없다. 체중을 빼는 데는 식사가 중요하고 그 체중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운동이 필요하다는 얘기가 이런 데에서 나오는 겁니다. 제가 오늘 연세 드신 분들이 체중을 유지했다는 거에 대해서 이제 지방이 많아졌다는 이야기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체중을 좀 줄이는 게 좋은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식사 조절하시고 운동하시고 이 요요 현상, 이렇게 피곤해지는 것이 병이 아니라 자연적인 현상이니까 그 요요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더욱 열심히 운동을 해야 건강하게 된다. 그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이게 굉장히 심플한데 많은 분들이 잘못 생각하시는 거라서 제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오늘 방송을 합니다. 감사합니다.